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운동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도 걷는 모습 잘 지켜봐 주세요. 오늘 이제 치료사 선생님들이 다 바뀌셔가지고 이게 가르치는 이게 다 방법이 다 틀려요. 그래서 조금 이제 또 다른 모습, 또 걷는 모습이 조금 달라졌어요. 제 눈에만 보이는데 다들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잘 지켜봐 주세요. 오늘 시원합니다. 아까 소낙비가 확 내리더니 지금 시원해졌어요. 네, 오늘도 잘 지켜봐 주세요. 지금 운동하고 있습니다. 준비 운동. 네. 힘내세요. 자기 다리 올리고요. 다리가 앞으로 일자로 가야 된다 했습니다. 엉덩이 허리 바로 하고, 허리 일자로 하고, 허리 펴고, 허리 펴고. 그렇죠. 허리 펴고. 자세가 좀 달라졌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오르막인데 지금 좀 왼쪽 다리가 좀 버거운가 봐요. 내려오는 건 좀 쉬운데 오르막이 좀 많이 힘든가 봅니다.
무릎을 안쪽으로 일자로, 허리, 엉덩이 딱 펴고, 오고 허리 딱 펴고. 네.
아, 음, 음. 잠깐. 잠깐만요. 네, 자십시오. 움직입십시오. 네, 조심해서 와요. 다리 조심. 됐어요. 네, 잘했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